필리핀 냉동식품 언박싱 먹방 시작. 바나나, 곤약밥, 미역국, 두유까지 등장. 푸짐한 구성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필리핀 바나나 한 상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달콤하고 맛있는 바나나 한 손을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칠천삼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맛있는 닭가슴살과 곤약의 만남, 랠리볶음밥 새우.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, 더 맛있는 패션후르츠 퓨레 일 킬로그램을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냉동과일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신선한 패션후르츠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곰곰 제대로 만든 푸짐한 미역국으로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. 팔 퍼센트 할인된 사천오백 원에 만나볼 수 있으며 간편하게 즐기는 즉석국, 탕, 찌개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바나나 맛 삼육두유 스물네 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맛있는 두유를 부담 없는 가격에 즐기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